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이와 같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 관리인에게 요구하는 것은 신실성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심판을 받든지 세상 법정에서 심판을 받든지 나에게는 조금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도 나 자신을 심판하지 않습니다. 나는 양심에 거리끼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로 내가 의롭게 된 것은 아닙니다. 나를 심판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는 아무것도 미리 심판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어둠 속에 감추인 것들을 환히 나타내시며 마음속의 생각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때에 사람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청소년 시절 제가 다니던 교회가 둘로 나뉘어지는 아픔을 경험했습니다. 지금까지도 고성이 오가며 몸싸움까지 벌였던 성도들의 모습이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당시 청소년인 제게는 분쟁의 객관적인 원인, 시시비비를 떠나서 교회의 분열 그 자체가 모순이요 아픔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랫동안 삶과 믿음을 나누고 서로를 의지하며 살았던 성도들이 스스로 한 성령과 세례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라고 서로를 고백했던 성도들이 편을 나누고 혈기와 분노로 서로를 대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교회는 둘로 나뉘어졌습니다. 당시에는 신학적인 언어로 제 마음을 정리하여 표현하지 못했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제게는 당시의 교회 분열이 교회의 거룩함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를 갖게 하는 첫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당시 저는 처음으로 교회는 완벽할 수 없어, 교회는 그 자체로 거룩하지 않아 라고 하는 뼈아픈 현실 인식과 함께 교회의 비본질적인 모습, 교회의 그늘에 앉아 가슴앓이를 해야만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교회가 만들어내는 비본질적인 모습들, 예를 들어 교회의 잦은 분열과 합병, 교권주의와 세습, 성장 제일주의와 양적 팽창주의, 이를 가능케 하는 세속적 축복론과 값싼 복음, 세상으로부터의 단절된 폐쇄적인 거룩성의 추구, 영적인 교만과 배부름, 삶과 신앙의 불일치 등이 우리로 하여금 교회는 과연 거룩한 공동체인가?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거룩한 사람들인가? 교회에게는 희망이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하고 그 질문 앞에 서게 합니다. 더욱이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코로나의 위기는 교회에게 새로운 역할과 비전을 종용하는 듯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교회는 그 자체로 거룩하지 않습니다. 즉 모순과 문제, 투성이입니다. 교회에 모인 사람들 역시 완벽하지 않으며 불완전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죄인인 동시에 의인이며 의인인 동시에 죄인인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신학자 존 프리처드의 말처럼 많은 사람들이 온갖 결함과 뒤엉킨 생각, 상처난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찾아옵니다. 그리고 동시에 교회 안에서 또 다른 사람들의 상처, 모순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일까요? 교회 안에는 깊은 사랑과 용서라는 밀도 자라나고 동시에 갈등과 상처라는 가라지도 함께 자라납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교회 역시 오늘 고린도전서가 묘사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처럼 깨어지고 분열할 수 있는 것이겠죠. 뭇 사람들은 조소 섞인 목소리로 교회가 일반적인 세상의 조직과 공동체와 무엇이 다른가? 교회도 별 수 없는 것이 아닌가 하고 물을 수 있습니다. 과연 교회에 대한 세상의 이러한 부정적인 판단은 얼마나 정당한 것일까요? 어릴 적 제 안에 뿌리내렸던 교회는 완벽할 수 없어, 교회는 그 자체로 거룩하지 않아 라고 하는 현실 인식은 교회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관점과 얼마나 연결되고 있는 것일까요? 얼마나 부합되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은 비록 교회가 완벽하고 이상적인 공동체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맛보게 하는 역할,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와 삶을 역사 속에서 현실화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교회됨과 본질은 교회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에클레시아의 정체성은 바실레아 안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도구입니다. 즉 교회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물론 오늘날 교회의 비본질적인 현상들과 이에 대한 뼈아픈 비판의 목소리는 경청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비판은 교회의 본질, 즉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에게까지는 닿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시선은 교회의 비본질적인 모습들에 멈추어 있지 말고 교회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비밀, 성령의 능력을 머금고 있는 교회의 본질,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교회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에 닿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날에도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묻는 사람들, 영혼의 허기짐으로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 실패와 좌절, 소외와 절망의 길을 걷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비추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새로운 존재로 다시 일으켜 세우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로 세우셨고 교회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교회는 완벽할 수 없으며 무너지고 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질 수 없고 깨어질 수 없고 완벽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의 저자인 바울 사도는 교회의 분열과 깨어짐을 경험하고 있는 원독자인 고린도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리고 오늘날 교회에 대한 의심과 회의에 젖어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상처 입은 교회를 향해, 교회를 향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당시 고린도 교회는 바울편, 아볼로편, 게바편, 그리스도편 이렇게 나누어서 갈등과 분열의 아픔 속에 있었습니다. 아마도 처음에는 세례를 베풀었던 사도들과의 결속, 결합을 강조하면서 이러한 추종자들이 생겨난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과 아볼로를 중심으로 이러한 추종자들이 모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리, 아이러니하게도 바울은 여러분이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까? 라고 반문하면서 자신이 그리스보와 가이오밖에는 세례를 준 적이 없다고 강조합니다. 즉, 바울의 생각과 의도조차 파악하지 못한 추종자들이 바울의 이름으로 당파를 구성한 것입니다. 이후 소모적인 분열의 과정 가운데 사도 베드로의 권위를 강조하는 사람들, 이것을 앞세우는 자들과 더 나아가 그리스도를 자신의 편으로 삼는 사람들까지 생겨나게 된 것이죠. 이때 바울은 사도들의 동등성을 강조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이와 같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으로 보아야 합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사도, 사도로서의 바울의 자의식과 정체성을 보게 됩니다. 즉, 모름지기 사도라면 스스로 진리의 주인인 양, 수호자인 양 행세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겠죠. 모든 사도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동등한 관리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충실하게 감당할 뿐 그 자체로 절대화되고 우상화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 즉 사도에게 요구되는 것은 다름 아니라 신실성이라고 말합니다. 즉 믿음직스러움, 변함없는 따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분열과 갈등이라는 말씀의 배경에 비추어서 이 신실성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이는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도들이 누군가의 평가로부터, 즉 칭찬과 꾸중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만, 자유로워져야만 맡겨진 사역을 충실하게 감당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읽혀집니다. 그런데 어느 누가 스스로와 타자의 평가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신실함이 말처럼 쉽지 않음을 느낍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누군가의 평가에 매이게 된다면 우리는 더 이상 한 사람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한 사람의 사도와 한 사람의 교회와 한 성도로서 하나님의 본질적인 사명을 감당할 수 없게 된다는 뜻이겠죠. 이것은 분명합니다. 즉 교회가 현실적인, 오늘날의 현실적인 요구에 따르다 보면 본질적인 사명을 망각하는 우를 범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자의식과 정체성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품어야 하는 그러한 마음이고, 오늘날 교회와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가져야 할 바른 태도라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이 시간 우리 모두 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자입니다 라고 함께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겸허히 경청하되 교회의 반석이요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성령을 통해 저와 여러분을 통해 교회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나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에서 교회 안과 밖의 심판, 자기 스스로의 심판보다 하나님의 심판이 더욱더 본질적인 것임을, 우선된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나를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오늘날 교회를 심판하시는 분도 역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만이 우리를 심판하실 때 그때에만 서로를 향한 인간적인 심판이 멈추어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 이후 바울은 더욱 구체적인 표현으로 교회의 분열을 조장하며 파당을 짓는 사람들에게 어느 한 편을 들어 다른 편을 얕보면서 뽐내지 말아야 합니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여러분은 벌써 배가 불렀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영적인 교만과 미성숙함을 꼬집고 있습니다. 바울은 칠 절에서 누가 그대를 별다르게 보아줍니까? 하고 반문함으로써 영적인 교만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허위의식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단호하고 거침없는 선포 속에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주권성, 흔들림 없는 신실함의 필요성, 진리 안에서의 자유함과 당당함이 가슴 깊이 느껴졌습니다. 이 시간 바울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과 온전히 연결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진실한 요청에 기울, 귀를 기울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의 말씀을 한 마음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는 아무것도 미리 심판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어둠 속에 감추인 것들을 환히 나타내시며 마음속의 생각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때에 사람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즉 하나님 나라의 최종적인 도래와 완성 때까지 아무것도 아무도 미리 심판하지 말라는 바울의 권면이 큰 울림으로 들려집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성도들의 내면과 교회의 진정성 있는 따름을 바라보시고 공의로 평가하시고 다스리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림절, 교회의 머리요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우리 모두 교회의 교회다움의 회복과 성숙을 위해서 무릎을 꿇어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단지 상처받은 사람들, 불완전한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세상을 위하여 고난받기를 결단한 사람들의 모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처 입은 교회를 치유하는 교회로 바꾸시는 분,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따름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 말씀의 빛에 비추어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자신과 우리 공동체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세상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길 원합니다. 모든 비본질적인 신앙의 태도를 내려놓고 본질로, 진리로, 참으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